I was done growing up, had enough of chasing down the sun, but suddenly I can see everything
Okay. <laughs> Okay. Just came here, 6 hours drive. <laughs>
evergreen. I won't pretend I ever found my way.
It doesn't have a proper. It doesn't.
불안한 그의 눈빛.
불안하네.
걱정 없는 해맑음.
And the take.
No, it's nice.
But I'm seeing everything brand new.
Oh, we have a mic.
어?
Oh? Oh? Oh! Yes! Oh my God!
뭐.
Let me feel you.
So we can go to the mountain.
We can hike?
Yeah, I didn't book the mountain,
Oh my God. Uh-huh.
와우.
but I found some posts without booking, so we can still go.
Ah, okay. Ah, okay, okay.
But it's just hard a little bit because we are going backward.
Harder?
<laughs> 표정 안 좋아.
I thought you want to say easier, not harder. <laughs> What do you mean? <laughs>
If you want to go to the normal way, we need a reservation.
Oh.
But she said you have to go backward.
So is it longer?
No, I mean,
More steep?
well, yeah.
Ah, fuck. Okay. <laughs> Okay, let's go.
Go to toilet.
모기.
Yeah, before we go, because now we're gonna start.
Yeah. Yes. Yes. I'm okay, I think, but okay.
No, I have to go to the toilet. Yeah, you can be.
실망한 거 아니야? 편하게 하고 싶었는데?
아, 아니야. 근데 이렇게 완전 이렇게
그러니까 편하게 comfortable하게 가고 싶었는데 지금 실망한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완전 이렇게 하면 손목, 그 팔목이 아니.
You are sad. You can't take cable car?
<laughs> 조금 조금 괜찮아.
That is the easy way and then pretty.
아니, 하고 싶어, 하이킹. 하고 싶어. 아, 화장실.
그래, 이거 샀는데 해야지 무조건.
맞지, 맞지.
어?
Outfit check 찍어줘.
아, 그치.
아, 안녕하세요. <laughs>
We are, we, 갑자기 뭐 쓰지?
아, 애기 뭐,
영화. 저희 앨기모기입니다. 저희 드디어 오늘, 내장산 등산하러 왔어요.
응, 응,
근데 사실 원래 저희가 못 올라갈 뻔했거든요. 근데 다행히 저기, 예, 모짜렐라 오빠가 잘 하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다른 원래 루트는 아니지만 더 약간 좀 경사진 루트로
맞아요. 다른 쪽으로, 반대쪽으로 올라갈 수 있어. 응, 응. 음,
이거 샀는데 해야지.
무섭잖아요.
천천히 하면 할 수 있어.
여기, 여기.
네, 내가 비밀 하나 알려줄까?
어.
솔직히 나 아까 올라오는데 걸어오는데 무릎이 아팠어.
어. 아, 진짜? 야, 우리 진짜 아저씨, 아줌마.
운전해가지고 갑자기.
<laughs> 우리 아저씨, 아줌마네. <laughs> 근데,
그래? 괜찮아. 그래도 오늘 이렇게 되게 진짜 너무 이쁘게 폈으니까 이쁘게 하자고, 알았지?
다 진짜 여기 진짜 예뻐요.
오늘 하거나 좀 힐링이 될 것 같아?
보여드릴게요. 그런 것 같아.
생각도 좀 정리 좀 하고, 애기가 좀 depression 있다고 하니까 하세요.
네. 맞아요. 우리 친구들도 힐링 같이 하면 좋겠어요. 응.
자, 그럼 빨리 가보자.
가요! 어요요요요요요.
약간 겨울 설산도 약간. When you come down, it's very. That's why you.
We arrived at the temple. 지금 사진을 많이 찍고 친구들이랑 찍었고 여기 철에서 왔습니다.
저희 먼저 절에 왔고, 그리고 이제 더 험난한 코스로 가가지고 더 오래 걸릴 텐데, 4시간보다 더 오래, 4시간?
맞아.
그러니까 왕복하면 8시간인데, 8시간보다 분명히 더 오래 걸릴 거예요. 왜냐면 더 높은,
8시간 아니야. 2시간, 2시간 다 같이 4시간.
아니야.
너 헷갈려. 나도 헷갈렸어.
그래?
오빠한테 물어봐.
아, 그래?
그냥 2시간 올라가고 2시간 내려가고 다 전체 그거 4시간. <laughs>
다행이다.
나도 헷갈렸어.
난 왕복 8시간인 줄 알았어.
나도.
그래?
어제 물어봤어.
다행이다. 그럼 한 6시간 정도 걸리겠다. 5시간, 6시간 걸려, 총. 왜냐면은,
이렇게 계속 찍으면, 사진 찍으면,
찍고 우리 막 가면서 좀 쉬고 이럴 테니까.
밥 먹고.
빨리 지금 서둘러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절에 먼저 와서 구경하고 있어가지고.
좀 빨리 가야겠다.
아무튼 너무 이쁘다, 그치?
진짜 예쁘다. 내 오빠한테 진짜 너무 고마워요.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빠.
빨리 등산하러 가자.
네, 가자.
가자, 힘내자.
힘내자.
다다다다다다.
고! <laughs> Oh! <laughs> There's a huge spider on it.
왜? 그래서?
Yeah.
조심해야지.
와, 와.
어?
친구 봐. 예쁜데? 근데 예뻐, 예뻐, 예뻐.
시끄럽지 않아도 괜찮아. 어차피 뜰 수 있어. 아이.
이거. <laughs> Yes, finally. <laughs> That's the whole point.
이제 첫 번째 장소에 왔는데 어때?
네. 좋아요.
쭉 진짜 조금 계단 올라왔잖아. 힘들어?
아니?
괜찮아?
응, 쉬웠어.
자신만만하네?
응?
자신만만하네?
아니, 진짜, 진짜.
어? 너무 over <laughs> confidence 아니야?
아, 나 자신 있어. 아, 자신 있어. 아, overconfidence 아니야. 그냥 진짜 자신이야.
진짜?
응. 저요?
잘.
응.
근데 배가 확 고프다, 그치? 얼마 안 됐는데.
조금? 응.
너무 적었나, 아침에? 김밥 맛은 어떤가요?
정말
산에 올라와서 이런 좋은 공기와 좋은 김밥.
항상 해보고 싶었어요.
성공했어?
응.
어때 그럼 애슐리스 vs 산에서 먹는 김밥.
근데 SBS에서 그 언어도 연어도 있잖아.
<laughs> 애슐리스 짱이야 그럼?
<laughs> 음.
<laughs> 맛있게 먹어.
음. <laughs>
자, 지금 여기가 가장 힘든 구간이라고 하던데 어때?
그래, 좀 힘들지?
힘들어?
조금.
나 계단 올라왔는데 다리 아프더라고.
어. 아, 내일 헬스 어떻게 가?
<laughs> 오늘 워밍업 했다고 생각하고 가는 거지 뭐.
<laughs> 그래, 워밍업. 그럼 친구들 좀 기다리고 있고, 어.
근데 이거 진짜 좀밖에 안 올라온 것 같아. 더 많이 가야 되는 것 같아.
그래. 근데 여기 위험해, 진짜.
힘들어.
엘기 발목을 안 좋아하잖아. 좀 위험해.
누가 사줬지?
이렇게.
누가 사줬지?
모기 신발 사줬죠.
<laughs> 좋아?
네, 너무 좋아.
이쁘네, 잘 어울리네.
스타일도 좋고, 편하고, 좋아요.
안녕. 등산하는 거 어때?
지금 여기가 이렇게 좀 힘들었거든? 계단 많아서. 이렇게 20분이나 더 올라가야 된대.
아, 나 포기.
근데 10분, 10분씩 올라가다 보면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아, 그래.
여기 1시간은 아니니까 20분 올라오면 되니까.
그래.
괜찮은 것 같아.
친구들 오고 있어. Are you okay?
So hey, why should we wait another night?
바이로.
It's so beautiful, right?
But I need you around. I'm gonna love you till the end of time.
여기요. <laughs> 어때?
높네.
높아?
좀 높아. 무섭긴 해. <laughs>
괜찮아, 이거 안전하게 했어.
나 만지지 마, 근데. 내 몸 만지지 마. <laughs> 드디어 <laughs> 맞습니다.
위에 올라왔네. 어때?
좋아요. 여기
응?
불쭉봉 맞아?
불출봉.
아, 6222.
우리 여기가 제일 힘든 구간이라고 하니까 제일 힘든 거 끝났어.
그래.
딱 봐도 지금 엄청 높아 보이잖아, 여기 다.
<laughs>
제일 높아 보여, 여기가.
진짜 예쁘다.
어땠어, 이렇게? 발 괜찮아?
좋아.
좋아?
괜찮아.
좀 relax 좀 됐어?
그 사진 좀 찍고 싶어.
사진?
여기 진짜 생각보다 진짜 예쁘다.
그랬어.
근데 약간 갑자기 이렇게 높은 곳에 있을 때 이 fear of height 이런 겁이 약간 좀 무서워.
무서워?
불안해.
다시 그럼 내려갔다 다시 올라올까?
아니?
아니야?
<laughs> 아니요?
그건 아니야?
아니요? 그럼 지금 그대 찍을 거예요. <laughs>
알았어. 사진 찍고 구경하자.
Today is not his day. <laughs>
<laughs> 두 번째 김밥.
먹어도 돼요?
눈에 눈동자가
No.
어.
Okay. Oh my god, I can't believe it's so annoying.
신라고 빨리 올라가는 거야?
이게 마지막이야. <laughs> 집에 갈 거야 이제.
씨.
집에 갈 거라고.
씨.
내려가는 것만 남았어.
그래.
내려가서 맛있는 거 먹으면 되지.
다른 곳으로 가지 마. 가면 집에 가볼
이거 뭐야? 이거 저기 반납해?
뭐라고?
이거 리턴해?
아, 무슨 소리야? 이것 때문에 아직 나 살아있어.
안 갈 거야?
안 가. 안 내려와. 여기 살게.
자, 오늘 그래도 이렇게 완봉했는데 어때? 정상까지 올라왔는데.
별로.
별로야?
<laughs> 아니, 좋아. 솔직히 좋아. 건강에 너무 좋고, 근데 좀 햇빛이 너무 심해서 지금 얼굴 보호.
보호하고 있어? 오늘 올라온 보람이 있어? 좋아?
어, 좋아.
좋아?
보람이 있어.
좀 마음이 복잡한 게 좀 정리가 됐어?
약간? 지금 몸이 복잡해서 마음이 괜찮아졌어. 몸이 아파서 마음이 안 아파 지금.
역시. 마음이 복잡할 때 몸이 힘들어야 되네.
그래, 맞아. 그것 때문에 그 돈 많이 가지는 사람들 계속 마음이 아파. 그냥 몸이 안 아파서 그래.
그냥 돈 많이 가지고 싶다.
나도.
<laughs> 잘했어.
모기도. 상기 봐야지. 나, 나. Yeah, you're just 600.
어? Oh my god. They were still inside?
No.
It was empty. Oh, that's good. That's good. It was empty.
Piece of rice.
One piece of rice.
On my hand.
Oh my god.
있었네. 이게 비디오 찍는 게. 이게 딱 지금 햇살이 따뜻해가지고 잠이 엄청 와요 지금.
맞아.